박재우 조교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우, 지난주에 정말 성적이 화려했어요.
그 조금 분위기가 안 좋았었는데 지난주부터 말들이 조금 살아나는 걸 보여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.
아, 그래요. 오십 조 성적 보면 올해 이 등이 참 많았습니다.
그래서 이 등 때문에 저도 참 진짜 난감해서 이길 수 있는 말도 그 코 차이로 머리 차이로 계속 이제 이 등을 하는 바람에 굉장히 진짜 좀 마방 분위기도 조금 침체돼 있고 이제 그런 걸 느꼈는데, 어쨌든 지난주부터 물꼬를 터서 어, 이번 주부터는 좀 분위기가 조-, 분위기가 좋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그래요. 특히나 또 그 임기원 기수가 복귀하면서 오십 조랑 또 참 궁합이 잘 맞는 것 같네요.
음, 이현 기수가 이제 삼 개월 정지 먹기 이전에도 우리말을 좀 많이 타서 이제 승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, 어, 전화위복이 됐는지 그 임기원 기수가 삼 개월 쉬고 몸 상태가 좋아져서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, 지금 현재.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그 임기원 기수를 기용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특히나 지난주에 그 신마경주 때 한센자마가 나와서 관심을 모았었는데 네, 신의 명령 여유 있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발이 정말 빠르더라고요.
그 신의 명령을 처음에 구입할 때 그렇게까지 기대치를 가지고 구매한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요즘 뭐 한센들이 좋고 한 거는 알지만, 어떻게 이제 신의 명령 같으면 체격 조건이 굉장히 경주마로서 좀 열악해요. 그래서 체중도 뭐 주행검사는 사백이십 킬로그램에 받았고, 요번에 경주 때 이제 한 사백삼십 킬로그램에 뛰었는데 굉장히 작은 체구를 가졌어요. 그래도 얘가 이제 한센이다 보니까 성격상 강단이 좀 있고, 어, 스타트 능력이 좀 뛰어나고 해서 그래도 지구력까지 좀 받쳐주는 그런 게 돼서 앞으로 그 이 세만데 앞으로 이 세 경주나 또는 암말 경주를 많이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나름의 영혼이나 장산파워 같은 경우에도, 어, 기대치가 많으셨는지.
요번에 이제 그 안쪽 게이트를 잡다 보니까 바깥쪽에서 선행 나오는 말이 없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나갔는데, 어쨌든 그 장산파워도 뭐 선추입을 다 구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말이에요. 그리고 지금, 지금 현재 우리 마방의 삼 세마 중에 가장 기대치가 높은 말인데, 어쨌든 뭐 지금 천칠백에서 이기고 천팔백 경험도 있고 해서 앞으로, 음, 그 굉장히 성장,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이번 주는 오십 조에 어떤 주입니까?
글쎄 뭐 지난주보다가는 조금 약간 좀 떨어지는 말들이지만 그래도 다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 모두가 다 경쟁력이 조금씩 있어요. 그리고 특히 그 요번 주에 이제 투어로즈라고 하는 말은 어, 암말 삼 세인데 얘를 원래는 오크스 때 부산을 갔다 왔어야 될 말이에요, 이 말이. 근데 이제 제가 그동안에 거리를 많이 못 늘리는 바람에 줄곧 천이백 미터하고 천삼백 미터만 고집해서 뛰는 바람에 거리를 못 늘려서 이제 못 갔는데, 그 요번 경주는 그, 그 임기영 기수가 이제 기승을 합니다.
음.
그래서 약간 불안한 <laughs> 점은 페로비치가 가장 이 말에 대해서 잘 알고 한데, 페로비치 기수가 이제 면허 갱신 문제로 자국으로 가는 바람에 임기영 기수가 기승을 하게 됐는데, 어쨌든 조교 패턴은 비슷하게 했어요. 하고 그 임기영 기수도 페로비치 못지않게 어, 능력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 어, 뭐 약간 불안한 마음은 있지만 그래도 요번 경주를 위해서 임기영 기수 나름대로 최선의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컨디션은 좀 양호한 편입니다.
음. 자, 최고야 최고는 이제 여러 번의 경주를 거쳐서 지난번에 이제 준우승을 하면서 오 등급에서도 이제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매니피 자마입니다. 기대치보다는 조금 지금 부진한 모습이 아닐까 아쉬움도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이 최고의 최고를 처음에 구입할 때 내륙의 그 정읍에 가서 육 개월령을 샀어요. 이 말을 사서 제주도에 목장에 가서 이제 그 육 개월 때 제주도 가서 키워서 가지고 온 말인데, 저는 이 말이 제 나름대로 굉장히 애착심이 가고 또 책임감도 좀 많이 가고 하는 말인데 항상 기대치에 조금 못 미쳐요. 그리고 이제 얘가 훈련을 해보면 훈련할 때는 자기보다가 상위군도 상위군보다가 걸음이 좋고 한데 경주 때 걸음이 조금 덜 나오는 편이에요. 훈련 때보다가. 그래서 제가 문제점이라고 하면 이 말이 좀 성격상 흥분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, 장안소에서부터 경주띠로 나와서 장안소에서부터 출발 때까지 오면서 흥분을 극도로 흥분을 하니까 이, 이 힘 소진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얘 최고야 최고에 대해서 성격을 조금 유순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그래서 우리 그 마방 직원들하고 어, 성격을 좀 유순하게 만들기 위해서 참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.
이번에, 어, 일 번입니다. 어떻게 보세요?
근데 최고야 최고는 그동안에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, 천삼백 미터를 좀 여러 번 뛰어봤어요. 천 미터를 최고로 빨리 스타트를 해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전개는 해줘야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어쨌든 지금 뭐, 어, 다행스러운 거는 게이트가 좋아서, 음, 뭐 한 두 번째, 세 번째 전개해도 충분히 버텨주지 않을까 싶은데, 어, 그리고 또, 또 경주 때까지 또 남은 기간이 또 한 이틀 더 있기 때문에 최선으로 준비해서 좋은 결과 나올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